우와, 대박. 이로치 떴다. 이야, 이로치 없었는데. 나이스. 본계정에서 뜬 것 같고요. 바로 잡아주고. 우와, 백색 약시킹. 오늘부터 울트라 비스트 습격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레이드에서는 악시킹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은 이벤트 리서치가 있겠죠? 글로벌 챌린지 들어와 있고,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4일 남았고요. 울트라 비스트 습격 시간 제한 리서치, 레이드 리서치네요. 총 10번 해야 되고, 아마 이거 전부 다 울트라 비스트 전설 포켓몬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리서치에서 얻는 또 포켓몬은 CP가 낮아가지고 슈퍼리그에서도 쓸 수도 있으니까 이거 꼭 받아두시고요. 근데 CP가 그렇게 낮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잡아봐야 할 것 같고, 오늘 일단 레이드 한 판 했고요. 이게 4일 동안 진행이 되는 거니까 레이드 10판 하려면은 하루에 2판씩 해야 되는 거네요. 2판 이상을 해야 되는 거잖아. 이거 돈 써야 되는 건가? 하루에 2판이면은 패스 하루에 하나밖에 안 주잖아. 2개씩 주나? 이벤트라서. 일단 한번 이벤트 한번 살펴볼게요. 고페스트 글로벌 사전 입장 부화 찬스. R 부하거리 2분의 1이고요. 테마별 7kg R 나왔고요. 선물수 증가했고요. 특별한 교환 1회 추가. 뭐 레이드 패스를 한 장 더 준다는 얘기는 없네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레이드 10판 다 해야겠죠. 리서치에서 주는 또 전설 포켓몬 받아야 되니까 오늘부터 울트라 비스트 습격 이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악시킹.
지금 시간은 새벽 아침 6시 50분이고요. 제가 쇼케이스에 지금 두 마리를 내보내놨는데 랭크가 밀렸습니다. 랭크가 3등이네요. 1등 포인트가 10,000점이 넘네. 펄기아 내보낸 곳은 1등 포인트가 우와, 12,000점. 이게 1등을 한번 탈환을 해보겠습니다. 고래왕 2X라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고래왕 2X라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진화를 시켜서 이거 몇 포인트나 나오려나? 자다 일어나서 씻지도 않고 카메라를 켰는데 고이나 이런 거. 이게 근데 왜 2X라지에서 파란색 2X라지 같아지? 원래 이게 제일 크면은 2X라지에서 노란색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는 파란색 배경에 2X라지라고 되어 있죠. 이게 제일 큰 건데 이거보다 더 큰 거 없잖아. 이거 왜 2X라지가 파란색이지? 포켓몬 교대. 우와, 12,243포인트야. 여기 1등 포인트가 11,859고요. 여기 1등 포인트가 12,296, 12,296. 아, 펄기아가 나가 있는 쇼케이스에서는 1등을 못하네요, 이 고래왕이. 그러면은 여기다가 교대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랭크 1등 탈환했고요. 이거 오늘 밤 8시까지인데 한번 나중에 결과 한번 보도록 하죠. 오, 1등으로 바뀌었고요.
여기는 통영 수영장이고요. 제가 수영을 매일 하러 오는 곳인데 여기 체육관이 딱 두 개가 잡혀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미스틱이 점령을 하고 있네요. 지금 한 명 있고요. 통영 수영장. 제가 이거를 체육관을 점령을 할 수가 있는데 상단에 보면은 이 체육관 몇 시간 동안 지금 지키고 있는지 시간이 나오거든요. 이 사람이 지금 4시간 5분 동안 체육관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체육관 코인이 보통 24시간을 채워야 이제 풀 코인 들어오죠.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아마도 12시간은 넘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루를 버텨야지 50코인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4시간 전에 올렸는데 이 체육관을 점령하지 않겠습니다. 경험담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많이 겪는 거죠. 포고하는 사람들이면은 이제 체육관 올린 지 1시간도 안 돼서 돌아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1시간도 못 지키고 오면은 코인이 뭐 1원 들어오나 1코인 정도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시간 12시간 안 된 것들은 웬만하면은 체육관을 때리지 않습니다. 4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체육관 점령하지 않고요. 반대쪽 체육관, 이거는 제가 올려놓은 겁니다. 지금 4일 됐죠. 이 포켓몬을 부계정으로 점령하도록 하죠.
오, 이로치 안 나오네. 아, 안 나왔어. 오, 오늘 98% 많이 나오네. 이번엔 13, 15, 15네요. 네, 카메라 미끄러지고 있어. 잘 찍혔으려나? 이거 티셔츠에 걸어가지고 찍었는데 이로치가 나올 것인가? 지금 집에서 체육관 잡히는 곳 한 곳이랑 지금 리모트 싸가지고 두 번째 판이고요. 제발 이로치, 제발. 아, 개체도 똥망이고요. 아, 막골이야. 너무 대충 던졌어. 아, 제발 한번. 아, 망했다. 아, 이것도 그 로케이션 카드가 안 나왔네요. 이거 로케이션 카드라 해야 되나? 특수 카드, 특수 배경. 특수 배경을 얻어야 되는데 지금 울트라 비스트 습격 시간 제한 리서치 이거 마무리 하려면은 레이드 두 판 더 해야 되거든요. 지금 시간은 1시간 38분 남았고요. 여기 집 앞 체육관에 레이드가 떠주면 좋은데 지금 레이드 완료한 상태고요. 레이드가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어요. 안 나왔어 또. 스페셜 카드가 안 나오는구만. 아, 안 나오는구만. 두팡팡부터 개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100개체 나왔으려나? 이거 100개체 아니고, 아, 이것도 아니고요. 탕피트도 아니고, 와, 종이신도 15, 15, 14. 아, 이거 너무 아깝네요. 이거 100개체 나올 수 있었는데, 와, 진짜 아깝다. 와, 전승호 이거는 레이드에서 잡은 거고, 철하구야.
메시붕. 페로코체 100개체 안 나오고 전 뭐지? 그 종이신도 15, 15, 14. 오, 나쁘지 않네요. 1570 괜찮은데? 15, 15, 14. 야, 벌써부터 네크로즈마가 뜨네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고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네크로즈마 레이드 한번 화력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야, 초대하니까 사람들이 바로바로 들어오네요. 초대를 잘 받아줍니다. 역시 네크로즈마. 지금 10시부터 고페가 시작인데 지금도 1호치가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잡았으니까 확인해 봐야겠죠. 오, 울트라볼 주네요. 17개, 18개. 얍! 과연? 아, 100개체가 뭐더라 이거? 울트라볼이니까 그냥 일반 파인열매 줘볼까요? 얼마나 잘 잡히는지. <gasps> 우와, 원 색깔이 노란색이야. 파인열매 줬는데 황라를 쓸 필요가 없겠군요. 이야, 울트라볼 대박인데? 레이드에서 이거 울트라볼 맞나? 이야, 도등식, 화려한 도등식 멋집니다. 네크로즈마. 이게 특수 일러스트레이 무슨 카드라고 하나? 로케이션 카드처럼 이것도 약간 특수한 효과가 나오는 카드가 있다고 하던데 특수한 배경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개체 높은 거 조사. 2069가 개체가 13, 12, 14네요. 그러면 한 2100 언저리가 돼야지 100개체가 나올 것 같고요. 이 포켓몬은 솔가레오 또는 합체할 수 있습니다. 오, 오케이. <clears throat> 부계정은, 아, 이게 본계정인데 엑스라지 나왔네요. 엑스라지 별표해주고. 이야, 고페가 시작됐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네크로즈마. 우와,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 특수 배경, 스페셜 배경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100개체랑 1호치. 와, 이 잡을 거 되게 많네. 오늘 레이드 위주로 할 것 같은데 한번. 뒤통수 왜 이렇게 생겼어? 우와, 그냥 생긴 거 자체가 특이하다. 이때까지 본 포켓몬이랑 느낌이 완전 달라. 이야, 어디서부터 몸통이고 어디서부터 머리야? 뒷모습이 이렇게 생겼고요. 재밌겠습니다. 오늘 고페스트 첫날.
지금 시간은 10시 4분이고요. 고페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다행히 비는 안 오고요. 날씨는 조금 흐리네요. 구름이 많고. 우와, 지금 게임 화면에는 뭐가 쩐 스티커 같은 막 날리네요. 꽃가루가 약간 태양 모양이랑 아무튼 노란색 꽃가루가 날리고 있습니다. 지금 필드에 뜨는 거는 매더, 그리고 소미안, 야부엉, 또 꼬지보리도 뜨네요. 구구도 보이고 철시드도 보이고요. 일단은 저는 티켓을 샀기 때문에 이로치 확률도 높고, 아무튼 매 시간마다 그 필드에 나오는 포켓몬이 바뀌죠. 지금 10시부터 뜨는 포켓몬은 대략 이렇습니다. 피카츄 그림자로 돼 있죠. 아마 무슨 왕관을 끼고 있을 건데 태양 왕관이거나 달 모양 왕관을 끼고 있을 겁니다. 오늘은 왕관을 끼고 있는 피카츄랑 그리고 코사노, 짜랑꼬 이로치 정도 잡았으면 좋겠네요. 나머지는 크게 욕심 없고요. 네크로마는 이로치보다는 고개치를 잡았으면 좋겠어요. 스페셜 배경이라. 아무튼 고페가 시작되었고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떴네. 박사님 또 읽어줘야죠. 무슨 리서치를 주려나? 이건가? 고페스트 2024 그림자 수수께끼. 이것도 해야 되는구나. 이것도 스페셜 리서치도 해보고요. 이벤트에서는 딱히 뜨는 건 없고, 아, 컬렉션 챌린지가 뜨네. 4시간 53분. 이것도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필드 파밍 위주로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깜빡했는데 향로 켜야 됩니다. 향로. 또 티켓 산 사람들 티켓 소지자에 한해서는 향로에서 또 나오는 포켓몬이 다르거든요. 향로 켜주고 가보도록 하죠. 여기 쇼케이스가 있는데 먼저 한번 볼까요? 쇼케이스. 아, 네크로즈마네. 오늘 아침에 엑스라지 네크로즈마를 한 마리 잡았는데 네크로즈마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지금 아무도 없고 포인트 860점. 마라카치라고 저한테 없는 포켓몬입니다. 이게 신규 포켓몬인지 지역 한정 포켓몬인지 저한테 없는 포켓몬이거든요. 이번 이벤트 때 풀린 것 같아요. 마라카치 도둥 나오겠죠? 도둥 해주고, 얘 뭐 특별한 게 있나? 제가 잡은 첫 마라카치입니다. 이거 진화도 안되네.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일단은 킵 해놓고요. 오, 피카츄 피카츄. 오, 향로에 이끌려 나온 피카츄가 태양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야, 이 녀석 이로치 잡아야 돼. 지금 이 녀석 이로치랑 그리고 레이드에서만 나오는 스카프를 하고 있는 블래키랑 에브이도 좀 잡고 싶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 레이드를 계속 막 20판 30판 막 하지 않은 이상은. 그래서 일단 필드에 나오는 녀석들 위주로 이로치를 노려보고요. 야, 태양 왕관 쓰고 있어. 귀여워.
옆에 또 피카츄가 또 연속으로 향로에서 오, 나왔다 나왔다. 우와, 대박. 와, 빨리 나왔어. 확 놔주고요. 바로. 와, 이거 조금만 늦게 잡았으면 얘 없어질 뻔했는데 다행히도 숙제 하나 빨리 빠른 시간 안에 완료했고요. 태양 왕관을 쓴 피카츄 이로치 대박. 이야, 대체는 일단 킵, 일단 킵이 아니지, 무조건 킵. 피카츄 태양 왕관 쓰고 있습니다. 오, 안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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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치가, 그래, 안농 이로치는 뭐 크게 욕심 안 내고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태양이 그렇게 안 강해서 좋네요. 딱 좋습니다. 돌아다니면서 포켓몬고 파밍하기 딱 좋은 날씨. 철시를 이거 잡아주면 10시 타임 컬렉션 챌린지가 완성이 됩니다. 컬렉션 챌린지 메달 떴죠. 126개. 이로치 체크. 피카츄. 근데 그나저나 이거 필드 몹이 별로 맛이 없는데? 이거 레이드 하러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필드 파밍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네크로즈마 레이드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체육관이 모여있는 곳 근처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나마 향로에서 나오는 안농, 코스튬 피카츄, 그리고 마라카친지 자라카친지 이상한 선인장 포켓몬 이 녀석은 이로치 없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로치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농 한 번씩 나오고. 안농 어디 갔어? 아, 없어졌네. 꼬지보리. 일단 체육관 근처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박사님이 주신 스페셜 리서치 첫 번째 완료했고요. 별모래 2024 기준에. 다음 리서치는 필드 리서치 3번 달성, 나무 열매 5개. 오, 부화기 2개나 주네. 포켓몬 10종류 잡는다. 이거 포핀 2개 주고요. 리워드로 별모래 2024, 경험치 2024. 주변에 레이드가, 네크로즈마가, 이게 20분 단위라서 레이드가 금방금방 사라져요. 좀 멀리 떨어져 있는데 10분 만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고 애매하구만. 일단은 체육관 근처로 이동, 이동. 빨리빨리.
와, 문어봐. 엄청 커.
여기 체육관 많은 곳으로 이동을 했고요. 여기 체육관이 걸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 거리에 둘, 넷, 6개 정도 있습니다. 이쪽 주변을 뺑글뺑글 돌면서 필드 파밍도 하고 레이드도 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아, 처음부터 여기 왔었어야 됐어. 아니, 처음에 이쪽으로 올 생각이었는데 무심코 반대쪽으로 가버렸어. 아무튼 여기 체육관 근처 많은 곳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크로즈마 스페셜 배경 이로치 100 네크로즈마 가자.
근데 이거 티켓 안 사도 이로치 나오나 모르겠네요. 부계정에서 이로치가 나오려나 모르겠네. 일단은 본계정만 티켓을 사가지고 본계정에서는 당연히 이로치 뽑아야 되고요. 그리고 스페셜 배경, 제발 스페셜 배경 이로치 100개치 나오면은 와, 대박이겠는데. 지금 사람 체육 지금 9명 들어와 있고요. 레이드에 금방금방 끝이 납니다. 벌써 이제 빨간피 들어왔고요. 그리고 샵에 보면은 뭐 레이드 패스 20장짜리 리모트 패스 3장 섞어서 40% 세일해서 팔더라고요. 지금 그것도 사가지고 오늘 좀 레이드를 많이 해보도록 하죠. 제발. 다 잡았고요. 여기서 이로치가 나올 것인가? 채공 못 먹었고 파이널 스트라이크 먹었네요. 자, 가봅시다. 결과 화면으로 어김없이 울트라볼 주고요. 아, 이로치는 안 나왔습니다. 오, CP 꽤 높은데 2074. 그래도 100개체가 2104라고 하더라고요. 100개체 한참 못 미치는 CP고요. 잡아주도록 합니다. 스페셜 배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잡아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야, 역시 울트라볼 바로 잡히네요. 제발 스페셜 배경. 스페셜 배경도 생각보다 잘 안 뜬다고 하더라고요. 얍, 얍, 얍. 오, 떴다. 스페셜 배경. 대박. 스페셜 배경 바로 떠버렸고요. 와, 개체는 살짝 아쉽고. 자, 이제 또 필드 파밍 조금 하면서 다음 레이드가 있는 장소로 가보도록 하죠. 여기까지 이쪽으로 한번 가보면 되겠다.